2025년 11월 11일 화요일 띠별운세. 2025년 11월 11일 화요일, 오늘은 균형, 조화, 결단력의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날짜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는데 실제 명리 흐름에서도 오늘은 선택과 집중, 그리고 작은 결정이 미래의 방향성을 만드는 날로 작용하기 쉽습니다. 특히 11월의 중반으로 들어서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동안 정리되지 않았던 감정이나 계획이 방향을 잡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는 전반적으로 직감, 대인관계, 작은 행운, 정리의 날이라는 네 가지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각 띠별 흐름을 꼼꼼히 정리해드리니 필요하신 부분만 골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쥐띠생 여러분, 작은 선택이 큰 행운으로 이어지는 날. 쥐띠의 오늘은 작은 행운이 깔린 흐름입니다. 평소라면 무심하게 지나칠 작은 정보, 작은 제안, 작은 연락이 뜻밖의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직감이 평소보다 예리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이거 해야겠다 또는 이건 피해야겠다라는 감이 바로 온다면 그 판단을 믿어도 좋습니다. 금전운도 나쁘지 않아 예상치 못한 수입 혹은 필요하던 지출을 잘 통제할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지나치게 나서는 것보다 적당한 거리 유지가 길한 흐름을 만듭니다. 소띠생 여러분, 꾸준함이 보상받는 날. 소띠는 오늘 성실함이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그동안 묵혀있던 업무가 정리되거나 오랫동안 고민하던 문제의 갈피를 잡게 되는 기운이 강합니다. 특히 직장, 사업, 금전 측면에서 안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며 오늘의 선택은 장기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주변 사람의 조언이 도움될 수 있으니 혼자 너무 끌어안기보다 의논을 나누어도 좋습니다. 감정적으로도 차분한 흐름이 이어지며 조급함만 관리하면 좋은 하루입니다. 호랑이띠생 여러분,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는 날. 호랑이띠는 11월 11일에 가장 활기가 도는 띠 중 하나입니다. 새로운 제안, 연락, 기회가 다가오는 날이며 그중 일부는 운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변화의 신호가 보이고 사업하는 분들은 협력 제안이나 새로운 고객 문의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빠르게 결정하기보다 장단을 꼼꼼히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 인연운도 상승하여 새로운 인연의 가능성 또한 존재합니다. 토끼띠생 여러분, 감정 기복 관리가 운세의 핵심. 토끼띠는 오늘 감정선이 조금 예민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흔들리거나 감정이 앞서 판단을 흐릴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불필요한 언쟁이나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오늘만큼은 말을 아끼는 것이 길합니다. 반면 감정적으로 안정되기만 하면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금전, 직업운은 잔잔하게 좋은 흐름을 유지합니다. 용띠생 여러분, 노력의 결과가 드러나는 날. 오늘의 용띠는 결실이라는 단어가 어울립니다. 성실하게 해오던 일의 결과가 드러나고 주변에서 인정받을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업은 재물운도 안정적이며 기존에 준비하던 계획을 실행하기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만 지나친 자신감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항상 한 번 더 확인하고 한 번 더 점검하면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겸손함이 행운을 부릅니다. 뱀띠생 여러분, 관계운 상승, 협력에서 행운이 들어온다. 뱀띠에게 오늘은 대인, 인연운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평소 소홀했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누군가의 도움을 받게 되는 흐름도 강합니다. 만남 운도 좋아 협력, 계약, 관계 회복 등에 유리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사람 관계에 집중하면 길합니다. 말띠생 여러분, 바쁘지만 성과가 따라오는 날. 말띠의 오늘은 활동력이 매우 강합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가 될 수 있지만 그만큼 하는 일마다 성과가 따라와 만족도 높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히 사업, 업무 추진운이 강해 미뤄왔던 일을 하나씩 해결하기 좋습니다. 다만 과로에 의한 피로가 생길 수 있으니 저녁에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연애, 가정운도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양띠생 여러분, 소비 흐름 주의, 작은 지출 관리가 필요. 양띠는 오늘 사소한 지출이 늘어나는 날입니다. 크게 돈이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예상하지 못한 작은 지출이 반복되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소비 계획을 세워두면 불필요한 지출을 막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외에는 안정된 하루로 사람 관계도 편안하게 흘러갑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일은 크게 없습니다. 원숭이띠생 여러분, 아이디어가 빛나는 날. 오늘의 원숭이띠는 머리가 맑고 직감이 빠르게 작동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좋아 창의적인 발상이 나오기 쉽습니다. 기획, 마케팅, 창작, 전략 관련 업무에 특히 유리합니다.
다만 주변에서 의견을 구할 수 있으니 독단적인 태도만 피하면 좋은 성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대인운, 금전운 모두 무난한 흐름입니다. 닭띠생 여러분, 약속, 계약, 협력운 상승. 닭띠는 오늘 계약운, 약속운, 협력운이 강한 날입니다. 말보다 행동이 운을 가져오니 미뤄왔던 일을 실행하기 좋은 흐름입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에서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으며 업무 관련 약속도 성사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본인의 의견만 지나치게 강조하면 오히려 기회가 멀어질 수 있으니 균형 잡힌 태도가 필요합니다. 개띠생 여러분, 인연, 가정, 연애운 상승. 오늘의 개띠는 따뜻한 기운이 가득합니다. 가정운이 좋아 집안 분위기가 평온하며 연애, 인연운이 강해 마음 표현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솔로라면 작은 계기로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고 커플이라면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1. 금전 흐름도 무난하지만 가정, 인연 쪽에서 더 많은 기운이 집중됩니다. 돼지띠생 여러분, 휴식이 곧 행운인 날. 돼지띠는 오늘 무리하면 손해, 쉬면 이득인 흐름입니다. 컨디션 관리가 운세의 핵심입니다. 체력적 부담이 쌓이기 쉬운 날이라 일과를 무리하게 늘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휴식을 취하면 문제 해결도 차분하게 이루어지고 결정해야 할 일도 명확해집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며 큰 변동은 없습니다. 오늘의 전체적인 흐름 요약. 직감이 더 잘 맞는 날. 관계운과 협력운 상승. 작은 행운이 숨어있는 흐름. 결정, 선택이 중요한 시점. 감정 조절이 필요한 띠 있음. 무리하면 손해를 보는 띠 존재. 오늘은 각자 처한 상황에 따라 운세가 조금씩 다르게 작동하지만 공통적으로 흐름을 읽고 균형을 유지하는 태도가 행운을 부릅니다. 운세는 미래가 아니라 방향성이기에 오늘의 메시지를 참고하시면 하루가 훨씬 편안하게 흘러갈 것입니다.